어, 여러분, 제가 항상 여러분도 코인 하실 수 있다, 돈 버는 거 정말 어렵지 않다라고 강조를 드렸죠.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다 할 수 있다고. 그런데 지금 이게 커뮤니티에서 많이 돌고 있는 짤인데 뭐냐면요. 버스 안에서 한 여성분이, 머리가 조금 희끗한 여성분이 코인을 하는 장면을 누가 뒤에서 이렇게 촬영을 한 것 같은데 제가 좀 논란이 있을 것 같은 부분들은 모자이크 처리를 했어요. 그런데 이 뒤에 앉아 계신 분이 이 핸드폰을 또 확대해서 올리셨더라고요. 확대 보니까 이 비트코인 캐시를 가지고 계신데 매수가를 따졌을 때 현재가 기준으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챙겨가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뭘 생각하셔야 되냐면, 아, 코인에는 진짜 성별도 나이도 상관이 없구나. 정확한 혜안만 있으면 누구나 돈을 벌 수 있구나라고 조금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런 수익률 우리 여러분들도 챙겨가실 수 있으십니다. 절대 부러워하지 마시고 나도 하면 돼 라는 긍정적인 생각을 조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모든 여러분들이 올해 안에 정말 큰 돈 벌어서 인생을 조금 바꿔가는 수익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비트코인이 일억 구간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이 찰나에 절대 두려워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좋은 코인 모아 가시라고 조금 강조를 드리고 싶은데요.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꼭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과거 차트를 조금 돌이켜 볼까 합니다. 자, 왜냐면은 우리가 과거 차트에서도 느끼는 게 분명히 있거든요. 자, 이게 지금 비트코인 옛날 차트인데요. 자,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서 이 차트 보시면은 솔직히 조금 많이 올랐다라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과거 저점 대비해서 많이 올라갔다고 보이시죠? 그런데 이거 비트코인 가격이 얼마냐면요. 여러분 놀랍게도 이거 오백만 원 됩니다, 여러분. 이거 오백만 원이에요, 오백만 원. 지금 가격 생각하면 진짜 코웃음이 나오죠. 이것도 무서워서 못 들어갔던 사람들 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됐다? 이렇게 올라갔다. 보이시죠? 말도 안 되는 밑도 끝도 없는 가격대로 올라가서 이천만 원이라는 가격까지 돌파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이때 고점에서 막 들어가신 분들 상당히 많았을 거야. 근데 어떻게 됐어? 진짜 딱 고점 찍고 밀려서 아, 제대로 털렸네 했겠죠. 그 가격대가 그래도 이 고점인 가격대가 얼마냐면 그래봤자 이천만 원이다. 미친 듯이 밀렸지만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됐냐면요. 빠지고 빠졌지만 결론적으로는 다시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다시 진짜 미친 듯이 또 빔을 쏴줬어. 이게 또 가격대가 얼마냐면 여러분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오천만 원을 넘어서서 육천만 원, 칠천만 원까지 돌파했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과거를 생각했을 때, 아, 아무리 내가 고점이라고 여겼던 그런 부분들이 고점이 아니었구나를 여러분들이 느끼셔야 돼요. 자, 이 가격대가 얼마야?
칠천만 원이야. 칠천만 원대 와르르 하고 들어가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비트코인 기가 막히게도 칠천만 원 찍고 날아갔어요. 이때 사람들 진짜 미치고 뛰고 환장할 노릇이었겠죠. 그런데 차트 줄여서 또 보면요. 어떻게 됐다? 또 돌파를 해줬다. 그리고 나서 비트코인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이때 고점이 정말 무색하게도 일억까지도 올라갔었다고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이런 고점이라는 건 어쨌든지 정말 결과론적인 부분이고 우리는 시장 돌아가는 플로우라든지 흐름을 무조건 체크할 필요가 있는데 저는 지금이 고점이라고 전혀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 제가 올해 안에 비트코인 이억 간다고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잖아요. 저는 이거 진짜 백 퍼센트라고 보거든요. 자, 이거 제 뇌피셜이 아니고요. 어, 과거 패턴을 조금 반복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자, 이게 뭐냐면 역대 반감기 그 기준일 전후로 삼십 일과 후에 삼십 일 그 강세와 약세 데이터를 추적하는 통계 자료입니다. 그런데 역대 반감기를 따졌을 때요. 한 번은 한 달 이후에 약세를 보였고요. 두 번은 한 달 동안 강세를 보였어요. 그런데 이게 미미하다고 생각하시겠죠? 제가 봐도 표가 조금 미미한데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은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있어요. 얘는 하락이고 이 두 개는 상방인데 이 세 개의 지표의 모두 공통점이 뭐가 있냐면 전체적인 강세가 삼십 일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 구 개월에서 십이 개월간 이어졌다는 겁니다. 거의 일 년 가까이 미친 상승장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표를 보여드리면요, 여러분. 이때 올라갔던 게 거의 일 년 가까이 된다고요. 일 년 동안 그냥 미친 강세장이 왔다고요. 저는 이번 반감기도 사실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반감기 여기에서 좀 기다리고 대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거 뚫고 나서 무조건 날아갈 수밖에 없다. 반감기 다가오면 한 달 동안은 눈치 볼 수도 있고 많은 재료들을 소화해가는 과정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무조건 일 년 동안은 강세장이 올 수밖에 없는 과거의 통계 자료가 있다는 사실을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눈여겨봐야 될 코인들을 무조건 담아가야 하는 타이밍이고, 그리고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제가 뭐라 그랬죠? 올해 안에 금리 인하 무조건 할 거라 그랬죠. 최근에 뭐 에프오엠씨 지나고 나서도 금리 인하 가능성이 뭐 줄어들었다는 둥 뭐 말이 많은데 여러분들 그런 거 일희일비 하실 필요가 없어요. 무조건 금리 인하 할 수밖에 없다. 이거 금리 인하 안 하면 지금 경제 망하게 생겼어. 절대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수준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 하면 시장의 유동성 더 많아지면서 돈이 어디로 들어와? 코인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 아시다시피 지금 이티에프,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출시됐고 승인된 마당에 그 많은 자금들이 다시 한번 코인으로 들어올 수 있는 명분이 생겼고 가치가 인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 더더욱이 비트코인이 난리브루스를 칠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또 오늘 보여드리고 싶은 자료가 뭐냐면은 현재 삼 위 고래 주소가 비트코인 칠백 개를 추가 매수했다고 해요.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게 엘살바도르 대통령이 하루에 한 개씩 비트코인 매일매일 매수하는 거, 그리고 삼 일 만에 일조 원을 벌었었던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씨이오 마이클 세일러도 비트코인 계속 추매한다고 강조를 드렸었는데 지금 세 번째로 큰 비트코인 주소, 이 지갑 주소가 비트코인 칠백 개를 추매했다고 합니다. 한화로 따지면 약 칠백억가량이 되겠죠. 칠백억이 넘어가겠죠. 환율 고려했을 때. 따라서 지금 반감기가 얼마 남지 않은 이 순간에 반감기가 넘어가게 되면 비트코인 공급량이 줄어들면서 희소성과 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 지갑 주소는 이 고래 세력은 그걸 노린 게 아닌가 싶은 거죠. 그래서 이런 고래 세력들은 이미 비트코인을 쥐고 있다, 팔지 않고 있다라는 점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지금은 비트코인이 고점 구간에서 계속해서 지지력 테스트와 더불어서 something new 재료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지만 전 어쨌든 돈이 흘러가는 플로우를 봤을 때 무조건 상방이라고 좀 강조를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같은 이런 시장에 우리 여러분들이 담으셔야 될 코인이 뭐가 있냐면요. 아이큐 코인도 꼭 보셔야겠는데요. 아이큐 같은 경우에는 일단 시가총액이 조금 작습니다, 여러분. 어, 이런 코인을 조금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코인은 무조건 다 단점만 있는 것도 아니고 장점만 있는 것도 아니에요. 장단점이 섞여 있는데 아이큐 코인의 적은 시총은 장점이 일단 통통통 빠르게 올라갈 수 있다. 단점도 그럼 마찬가지겠죠. 빠질 때 조금 통통통 빠질 수가 있다. 자, 그런데 지금 빠질 만큼 어느 정도 빠졌어요. 레벨 다운이 된 상황인데 얘는 여러분 이 눌림목 여기까지 내려오면 진짜 기가 막힌 반등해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아이큐 코인을 말씀을 드렸던 거는 일단 시총도 시총이겠지만 아이큐가 가지고 있는 이 아이큐가 속한 메타가 바로바로 에이아이였기 때문인데요. 이 아이큐 코인 사이트에 여러분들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아이큐 코인은 해외 버전의 나무위키 같은 거라고 생각을 조금 해주시면 되는데 가상화폐와 관련된 그런 글들을 적고 수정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글을 쓰게 되면 코인으로 보상을 받는 시스템이고요. 근데 제가 왜 이거를 에이아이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코인은 솔직히 잡코들도 많아요. 그리고 재료가 없이 그냥 날뛰고 꼬라박고 그런 코인들도 많은데 어쨌든 얘는 에이아이라는 재료를 붙였어요. 아이큐, smart contract 감사 전용 에이아이 모델 개발 중이라는 재료를 붙였다고요. 블록체인 기반 온라인 백화점 프로젝트 아이큐가 트위터를 통해서 아이큐의 탈중앙화, 자율조직 브랜드인 다오는 현재 이더리움 생태계의 가장 큰 기술적 리스크를 해결하기 위해 smart contract 감사 전용 에이아이 모델 아이큐 코드를 개발 중이라고 밝혔다라고 하는데 사실 과거에도 이 에이아이에 대한 재료는 꾸준히 나왔었었고요. 그리고 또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빗썸에서 삼월 달에 상장이 되었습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상장하는 거래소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이게 왜 좋은지는 여러분들 말로 설명 안 해도 아실 거예요. 어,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 계실까봐 한마디로 정리하면 많은 사람들이 거래하면 좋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매수하고 매도하고 알려지고 유명해지고 이런 게 좋죠. 그래서 어디에 상장하는 건 상당히 좋은 호재입니다. 그런데 지금 업비트에 이어서 이렇게 빗썸까지 상장이 되고 있고 최근에 핫했었던 이 에이아이라는 메타를 아이큐에서 직접적으로 붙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세력들이 가격 관리를 해주면서 띄울 수 있는 용의가 충분하다고 봐요. 과거에도 에이아이 재료로 올리면서 뒤늦게 출발했지만 이 상승세가 여기에서 꺾여서 끝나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 왜? 에이아이라는 메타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계속해서 해먹을 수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그래서 현재 기준으로 밀린 거 맞습니다만 얘 타점 잘만 잡으면, 기가 막히게 잡으면 크게 먹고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이 코인 주봉으로 보시면 아시겠는데요. 여기서 돌파 시도를 해줬는데 돌파하지 못하고 밀렸어. 근데 밀린 거를 여러분들 너무 나쁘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게 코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이렇게 눌린 거를 기회로 잡으셔서 드라마틱한 수익 극대화를 챙겨가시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만약에 아이큐코인에 물려 있거나 아니면은 신규 매수 타점 잡고 싶으신 분들은요, 주저하지 마시고 저한테 타점 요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보너스 종목은요, 이 비트코인보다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작년 하반기를 기점으로 얼마나 많은 퍼포먼스가 나왔냐, 이백 퍼센트 가까운 퍼포먼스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그래, 바닥에서 우리가 비트코인 요거 다 먹었다고 해서 이백 퍼센트 수익 냈다고 칩시다. 그래서 내가 한 천만 원 정도 투자를 했어요. 그럼 이백 퍼센트 수익 가져가면 얼마 되죠? 삼천만 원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저는 이런 수익으로는 사실 인생이 바뀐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제가 항상 작년부터 강조를 드렸었던 게 이천이십사 년은 진짜 역대급 불장, 그러니까 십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그런 대박 불장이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그래서 저는요, 솔직히 이런 수익으로는 좀 성에 안 차요. 제가 이번 올해 목표가 백억 버는 거라고 강조를 드렸는데요. 이 백억을 벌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가진 시드로 이 백억을 벌기 위해서는요, 사실상 비트코인으로 수익 내는 게 아니라 다른 비트코인이 이백 퍼센트 올라갈 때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을 사야지만 제 꿈에 가까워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저랑 꿈이 조금 같다면 큰 돈을 이천이십사 년에 제대로 한번 벌어서 인생 역전하고 어느 정도의 경제적인 자유를 조금 이뤄보고 싶다 하신다면 제가 말씀드리는 이 히든 보너스 종목을 사셔야 돼요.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단순히 여러분 허황된 꿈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얼마나 핫했었는지. 이 시바이누는요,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었던 종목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팔일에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일 달러였던 이 시바이누가 영이 몇 개나 삭제되고 나서 영 점 영영영영삼이 원으로 얼마나 상승했다? 무려 삼천만 배 상승했다는 거예요. 과거로 돌아가서 이천이십 년에 시바이누 일 달러를 들고 계셨다면요, 삼천이백만 달러, 한화로 사백삼십억이 됐다는 겁니다. 무려 일 달러 천삼백 원쯤으로요. 그러니까 천삼백 원만 있었으면, 그리고 시바이누의 존재를 알고 우리가 이천이십 년에 투자를 해서 고점에 팔았다면 단돈 천삼백 원으로 사백삼십억을 만들 수 있었다는 소리죠. 그래서 아시다시피 이 시바이누 덕에 재벌된 사람들 속출했었죠. 사백만 원을 투자해서 일조 원을 벌었다는 사람, 팔천 불을 투자해서 오십이억 불, 무려 육조 원을 만들었던 이런 투자자들 대거 속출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정말 소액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비트코인보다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알트코인들을 픽했을 때 상상하지도 못할 어마어마한 부자가 된다. 그래서 저 또한 비트코인이 아니라 다른 코인들로 열심히 매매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뭐 솔라나, 비트코인 골드, 시바이누, 아크 등등 많은 코인들을 보유하고 있죠. 자, 그런데 적게는 두 자릿수부터 많게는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까지 챙겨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도 이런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이 내 계좌에 꽂히기를 원하신다면 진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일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사셔야 돼요. 그랬을 때 내 계좌가 달라지고 내 인생이 달라지고 제가 강조를 드렸었던 제 목표 백억의 꿈에 도달하게 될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이 백억의 꿈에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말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 히든 코인을 사셔야 돼요. 그 히든 코인이야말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 히든 코인을 받아가시려면 우리의 소통 창구가 필요하잖아요. 따라서 제가 개인 연락처를 오픈해두고 저한테 신청해주신 분들께 여러분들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코인 알려드릴 건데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하단에 써놨습니다. 이 번호로 백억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제가 올해 꿈이 백억 버는 거다라고 꾸준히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이 백억의 기운을 우리 여러분들도 팍팍 받아가시라는 의미에서 백억이라는 키워드를 달아놨고요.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모든 세력들의 분석이 끝난 그 히든 코인, 그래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그 코인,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가와 목표가까지 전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히든 코인이야말로 백억의 꿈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받아가셔서 인생 역전 한번 제대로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최근에 이 코인 시장 열풍이 조금 더 뜨거워지면서 저한테도 종목 좀 알려달라고 연락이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빠르게 받아가시는 방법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그냥 코멘트, 뭐 감사합니다, 좋아요 이런 간단한 코멘트와 더불어서 핸드폰 뒷자리 한 번만 말씀해주세요. 이렇게 뒷자리 달아주시면 제가 조금 더 빠른 확인이 된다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한 번 한 번 확인하는 과정에서 조금은 느릴 수 있겠지만 절대 누락 없이 전부 다 제가 발굴한 이 세력들이 뒤흔들어서 미친 펌핑이 나올 수 있는 이 히든코인 전부 발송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댓글 한 번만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